안녕하세요. 가성비 신채널입니다. 알리에서 7월 핫세일을 시작합니다. 이제 시간은요, 7월 14일 자정부터 7월 20일 23시 59분까지 진행하고요. 참고로 14일은 월요일입니다. 그 할인 코드는요, 이번에 다양하게 있는데요. 19달러 이상 구매 시 2달러 할인부터 시작해가지고요. 500달러 이상 시 50달러까지 이제 할인이 들어갑니다. 이 할인 코드는요, 직구하고 국내 배송 모두 동일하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결제 할인이 들어갑니다. 결제 할인이 요즘 두 가지로 나뉘어지죠. 이제 직구만 되는 결제 할인이 있고 국내 발송 상품 결제 할인이 따로 있는데요. 이번에 그 직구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유니온페이가 들어가더라고요. 50달러 이상 시 7달러 할인, 그리고 100달러 이상 결제 시 15달러 할인인데, 유니온페이가 혹시 생소하실 분들도 계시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카드에 유니온페이 은리언이라고 로고가 있는 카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 카드로 결제를 하시게 되면 이제 말씀드렸던 직구 할인이 이번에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국내 발송 결제 할인 같은 경우는 알리익스프레스 신한카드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전용 카드죠. 이거는 이제 별도로 사용하는 카드인데, 요거는 아이디당 두 번 사용해서 4만원 이상 구매 시 16,000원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이렇게 있고, 그리고 신한카드나 국민카드는 10만원 이상 시 6,000원, 그리고 30만원 이상 시 18,000원, 그리고 롯데카드는 10만원 이상 구매 시 6,000원, 이렇게 국내 발송 상품 결제 할인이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제 무엇을 구매할 예정인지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이번에 좀 필요한 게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그 서브컴에 사용할 M.2 SSD 1테라급이 필요해요. 제가 지금 서브컴에 512기가짜리를 쓰고 있는데 이게 게임 몇 개만 까니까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1테라급을 하나 사용하고 그 이제 거기 달려있는 거는 서드컴으로 좀 보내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용이라서요, 고성능까지는 필요 없고 QLC DRAM-less도 상관없고 보다 보니까 크루셜 P3 플러스 1테라, 요게 지금 예전만큼 싸진 않지만 기본은 59.28달러 정도 나오는데요. 6달러 할인 코드 적용하면 53.28달러 정도 나와서 요거를 구매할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아마 이제 53.28달러니까 유니온페이까지 하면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소소한 것들은 이제 거실 소파가 더워서 보다 보니까 이제 요즘 소파에 까는 냉간 패드라는 게 따로 나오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이제 그런 이불 깔아 놓으신 분도 계신데 한 11달러 정도 돼서 요런 것도 하나 그냥 가볍게 사볼까 생각을 하고요. 요거는 국내 배송에 무료 배송이니까요.
그리고 이거는 직구인데 이제 거실컴에서 컴팩트하게 사용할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지금 일반 데스크탑용을 무선 쓰다 보니까 좀 커서 불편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11.4달러의 무선 키보드랑 마우스인데 컴팩트한 녀석인데 옵션을 잘 선택을 해야 됩니다. 세트로 구매를 해야지 키보드 마우스 같이 오고요. 조금 더 싼 옵션을 선택하면 키보드만 오기 때문에 그거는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알리는 아니고 EM텍 리퍼 제품으로 바이오스타 A520 보드가 AS 3개월 보장 제품으로 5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택배비 포함이니까요. 메리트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라이젠 AM4는 참 오래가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할인 정보 드렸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